석호리, 두보, 석호촌 관리, 두보, 모투 석호리, 날 저물어 석호촌에 투숙하니 유리야착인 관리가 나타나 밤에 사람을 잡으려 왔네. 노웅 유장주. 할아버지는 담 넘어 달아나고 노부 출문간. 할머니가 문 밖에 나가본다. 이호 일한호. 관원의 호출이 어찌 그리도 놓였고 부재이라고. 할머니의 울음은 어찌 그리도 고통스러운지. 청부 전치사. 할머니가 관리 앞에 나아가 하는 말 들으니 삼남 업성수. 셋째 아들은 업성의 수자리 가고 일남 부서지. 맏아들이 편지를 붙여왔는데 이남 신전사. 둘째 아들은 새로운 전투에서 죽었다오. 존자 차투생. 살아있는 자는 억지로라도 살아가겠지만 사자 창의에 죽은 자는 영영 그만이로다. 실중 객무인. 집에는 이제 아무도 없고 유유유하손. 오직 젖먹이 손자만 있다오. 손유 몸이거. 손자가 있어 그 어미가 아직 떠나지 못하니 출입 무한군. 출입할 온전한 치마도 없다오. 노구력수되. 이 늙은 할미 기력은 비록 쇠하나 청종 리약위. 밤에라도 대신 따라가게 해주시오. 유득 비신취. 아직은 아침밥은 지을 수 있다오. 야구 어성절. 밤이 깊어 관리와 할머니의 말소리 끊어지고 여문읍유일. 눈물을 흘리며 흐느끼는 울음소리 들리는 듯. 천명등전도. 날이 밝아 길 떠날 때에 도겨노옹별. 나는 홀로 할아버지와 작별하였네.